도라지 나물로만 드신다면 아깝습니다. 이렇게 궁합을 맞추면 일상 밥상에서도 약이 되는 한 접시가 됩니다. 도라지는 사포닌, 이눌린, 칼륨, 식이섬유, 비타민C가 풍부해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합니다. 여기에 어울리는 재료를 곁들이면 맛과 영양이 한층 살아납니다. 첫째, 배입니다. 루테올린과 폴리페놀이 풍부해 도라지의 사포닌과 함께 기침 완화에 좋습니다. 아삭한 채 썬 배를 도라지 무침에 살짝 섞어 상큼하게 즐겨보세요. 둘째, 꿀입니다. 도라지의 쌉싸름한 맛을 부드럽게 잡아주고 항균 작용으로 기관지 보호를 돕습니다. 도라지차를 만들 때 꿀을 한 스푼 넣으면 부드럽고 은은한 단맛이 납니다. 셋째, 생강입니다. 진저롤이 몸을 따뜻하게 하고 도라지의 냉한 성질을 중화시킵니다. 도라지 볶음에 생강채를 살짝 넣으면 향이 훨씬 깊어집니다. 넷째, 대추입니다. 사포닌 흡수를 도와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도라지 조림이나 무침에 대추 슬라이스를 곁들이면 은은한 단맛이 더해집니다. 다섯째, 무입니다. 소화효소가 풍부해 도라지의 사포닌 흡수를 돕고 속을 편하게 합니다. 도라지를 함께 볶거나 무침으로 만들어 보세요. 다음엔 어떤 식재료 궁합이 궁금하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끼영양이 함께 찾아드릴게요.